이거 짧은데도 확 올라오면 안 되고 중간에 한 번씩 천천히 올라야 돼요.
이것도 심하게 처음부터 하면 안 돼요. 예전에 처음에 할 때 어떤 아가씨 고막이 터져갖고,
어.
어, 그럼 어떡해.
아, 그래서 뭐 한참 고생해고서 이것도 못하고.
그 나중에 그 터진 거 고칠 수 있나?
고치긴 고치나 봐요.
귀나 한번 망가지면 못 고친다 그러대.
아마 그때는 옆에 그 보조
귀 고막 터지면요?
터지네 왜 터지냐면은 여기 압력 때문에
안전요원이 산소, 산소
어, 네.
코를 잡고 숨을 내뿜어요.
주면서 모델을 계속 그렇게 아마
뒤로 나오게 공기가.
거기, 그러면 뚫렸다는 이야기 아니야?
노랑이랑 못하니까 밑에 있다가 호흡기 물고 한번 하고 꽂으면.
아, 그 근데 그 안 뚫리고 너무 심하게 하다 보니까 터지는 거잖아.
지난번에 우리 여기 천 깔고 그럴 때는 우리 스쿠버 하시는 분이 회원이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다 천 해주고 뭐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색채 쪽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그러거든 주로. 근데 아까 저거 색채 없이도 그냥 연기해 놓은 것도 되게 멋있대. 동영상이 멋있다.
일주일
보실래요?
어, 아니.
여기 촬영하신 분은 여기 와서 우선 모니터에 여기 촬영해 놓은 거 좀 보세요. 저 굉장히 멋있는 사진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아, 나 오늘 한 너댓 명 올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 그래.
<laughs> 비가 오니까 다 기어 나왔군요.
아니, 불타는 주말에 갈 데 없잖아.
비가 오니까
여기 와야지. 카메라가 이쪽도 도네.
카메라 마음에 든다.
아, 그 김 선생님,
저거.
수중 촬영.
저기 나한테 저 라이트가 알지비 그 저기 엘이디 라이트가 있거든. 손전등 요만한 거.
라이터.
예, 그 펜 라이팅 할 적에 그거 쓰면은 그거 깜빡하면은 빨간 거, 색상이 파란 거
어, 어, 어.
음,
그렇게 바뀌거든.
그 한 개 있어요?
예. 그거 하나 가지고 깜빡깜빡 누르면은 틀리니까 펜 라이팅 할 적에 얼굴 쪽 할 적에 색깔, 바디 할 적에 색깔 해줘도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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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지금 요구르트 병에다가 속에다 조명을 켜가지고 그걸 만들어서 그걸 들고 휘두르는 걸 하려고 그래.
예. 아, 요구르트 병에?
어, 지난번에 그 야광편을 사다가 했더니 빛이 약해가지고 동작이 너무 저속으로 가야 되잖아.
예. 예, 예. 그렇지.
근데 이거는 밝으니까 마음대로 휘두를 수가 있잖아.
아, 그래도 되겠다.
그 순간에 이제 어떤 특정한 동작에 스트로크 땅 터트려주고 그런 방식으로 몇 개 만들어 보려고 그러거든.
그렇게 해갖고, 어, 예, 예. 음.
몇 개만 그냥 해보고 뭐가 흔해 빠진 사진인데. 이 주력 수중에다 이제 주력을 해야지.
스튜디오에서도 그래도 여기 스튜디오가 원체 시설이 좋으니까 몇 개 좋은 걸 만들어야지. 이런 스튜디오 우리가 쓸 일이 별로, <laughs> 만날 일이 별로 없잖아요. 저 조금 이따 스튜디오 들어가 보자고. 되게 좋아. 옥상도 올라가 보면 되게 좋고, 옥상도 한번 가보고, 옥상에서 나중에 페인팅 작업할 때 화끈하게 한번 해보려고.
예.
내가 페인-, 페인팅을 요새 언론 눈치 보느라고 내가 화끈하게 못했는데, 이제 눈치 안 보고 화끈하게 한번 할 거야, 내가.
맞아.
전문 누드 모델 데 데려다가
시간을 못 낼 줄 알았더니 내가 가지고 <laughs> 접수했네.
돈을, 돈을 많이 주더라도 페인팅을 그냥 막 무지막지하게 갖다 한번 퍼다붙는 거 작업을 하려고.
<laughs> 페인팅을 해요. 재료가 뭐예요? 재료가 그 뭐예요?
페인트가 질감이, 예, 페인트가 질감이 굉장히 좋아.
색소 그걸 하는 거냐?
근데 페인트 가지고는 이제 언론들이 지랄을 많이 하니까.
근데 벗어, 벗게 잘 벗어져요?
그러니까, 그럼 요즘 인체에 해롭지
씻혀져요?
그
않은 페인트 많이
아,
식용이니까
나와요.
아 식용 식용 색소요?
어, 어.
식용으로.
아예 무공해 페인트가 나온다니까.
식용 색소로.
그래서 그걸 사든가 아니면 밀가루를 하루 전에 타놓으면 질감이 거의 같아. 그래서 내가 미리 그 전날 와서 타놓고 거기다 색을 다 집어넣어 놓고 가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갔다가 그냥 요번에 특히 얼굴에다 많이 쏟아부으려고 그래. 얼굴 portrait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 요번에는 그냥 밀가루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밀가루 파우더 하는 거니까 그냥, 어, 그것도 portrait 좀 나올 거야. 꼬마도 그거 되게 재밌겠다, 둘이.
속눈썹 붙이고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얼굴에다 쏟아부어.
아, 또 재밌다, 이거. 요번에는.